18년 10월부터 온라인 자문법인으로 대략 15개월간 2,500거리 넘는 디렉팅, 도합순익 30억 이상 이끌어왔습니다. 바카라 로투스홀짝 전문 재상담률 91%, 강원랜드 화랑조직의 전 캡틴이자 현 크루피어 최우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게임 하나를 추천드리려고 합니다. 전에 한번 다뤘었고 하는 법까지도 업로드했던 게임, 바로 홀덤 게임입니다. 강원랜드에서도 흔히 접할 수 있는 홀덤 게임은 장단점이 매우 뚜렷합니다. 전에도 말씀드렸듯 홀덤 게임은 재미와 수익성 이 두 가지 측면을 모두 다 갖춘 게임입니다. 공용의 패로 핸디카드만을 가지고 하는 두대 싸움이라는 흥미, 각자의 패로서 0. 몇 퍼센트의 확률까지 세세하게 계산할 필요가 없는 쉬운 난이도, 승리하면 모든 베팅금을 가지게 되는 수익성, 이 모든 측면이 완벽한 게임입니다. 하지만 테이블에서 한 판당 한 명의 승자가 나올 수밖에 없다는 one man winners 게임이라는 단점이 있죠. 그래도 장점이 훨씬 많은 홀덤, 알아가다 보면 더욱 흥미를 느끼실 겁니다. 오늘은 홀덤 게임 안에서도 나올 수 있는 각각의 확률, 핸디카드의 등급 정도 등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수익을 원하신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핸디카드의 기본적인 등급부터 순서대로 알려드릴까 합니다. 먼저 1등급 가장 좋은 핸디카드는 AAKKQQJJ AKS입니다. 에이스와 페이스 카드들의 페어, 핸디카드는 승률이 80% 이상으로 매우 승률 확률이 높은 핸디패이니 포커페이스를 잘 유지하면서 많은 수익을 따셔야 하는 카드들입니다. 또 한 가지, 이때 말하는 AKS란 AK가 핸디패로 나오되 두 패의 문양까지 같다는 뜻입니다. 스페이드 A와 K 혹은 하트 A와 K 등과 같은 경우가 1등급 패라는 뜻이죠. 이는 스트레이트 플러시 혹은 A탑 플러시, 로열 스트레이트 플러시 등을 노려볼 수 있는 패이기 때문에 매우 좋은 핸디카드입니다. 다음은 2등급 핸디카드입니다. C패와 AQS, AJS, KQS, AK입니다. 이는 승률이 70% 이상으로 이 역시도 매우 높은 확률로서의 초반 승부를 가져갈 수 있으니 확실한 배팅, 과감한 배팅을 해줄 수 있는 카드들입니다. 다음은 3등급 핸디카드입니다. 99, JTS, QJS, KJS, ATS, AQ인데요. 이 역시도 승률이 60% 이상으로 높은 편입니다. 홀덤에서는 배팅을 언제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선배팅이냐 후배팅이냐 이것이 관건이죠. 만약 선배팅일 시 이와 같은 1, 2, 3등급의 핸디카드를 받은 경우 레이스를 하면서 들어가 주시면 됩니다.
그만큼 승리 확률이 높고 상대는 bluffing이라 생각하니까요.
그 밑으로는 4등급이 T9S KQ 88 QTS 98S J9S AJ KTS, 5등급이 77 87S Q9S T8S KJ QJ JT 76S 97S AXS 65S, 6등급이 66 AT 55 86S KT QT 54S K9S J8S 75S, 7등급이 44 J9 64S T9 53S 3398 43S 22 KXS T7S Q8S, 8등급이 87 A9 Q9 76 42S 32S 96S 85S J8 J7S 65 54 74S K9 T8 등으로 나뉘게 됩니다.
낮은 등급의 핸디패가 나왔는데 본인의 베팅이 후공이라면 상대에선 raise 제시가 없을 시 본인은 그냥 계속 call만 해주면서 베팅하면 됩니다. 그 후 커뮤니티 카드를 모두 보고 난 후 승부를 정하셔도 늦지 않을 것 같네요. 이때 확률 정보도 잠깐 맛보기로 말씀드리자면 프리미엄 카드, 즉 1등급의 핸디패가 나올 확률은 대략 2.1%입니다. 50판에 한 번 나오는 셈이죠. 그 다음 flop flush draw가 made일 확률 34.94%, 같은 무늬일 경우 승률이 2.5% 계속적으로 상승. Flop에서 one pair가 될 확률은 32.43%, river에서 one pair가 될 확률은 50%입니다. 그 후 full house, four card 등등 많은 확률들이 존재하는 홀덤 게임. 이론상의 공부보다 직접 해보는 게 훨씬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아마 포커의 족보를 아신다면 홀덤도 쉽게 마스터하리라 예상됩니다. 제가 추천하는 몇 안 되는 카지노 게임 중 하나이니 많은 기대와 관심 부탁드립니다. 늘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카지노는 위험한 게임입니다. 빠른 시간 내에 많은 추첨 결과를 내놓는 게임이기에 자칫 잘못하면 감당할 수 없는 리스크를 고스란히 받게 되죠. 그러니 조금 더 느리지만 확실한 수익을 실천하세요. 카지노를 이용할 때 이것보다 더 좋은 방법이 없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의 얼굴에 웃는 모습만 가득하도록 항상 노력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이상 최우영이었습니다.